안녕하세요, 여러분, and welcome back to another episode of E B S 생활 영어. I'm Megan Bowen.
안녕하세요, 여러분. EBS 생활영어의 선현우입니다. 반갑습니다. 명쌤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네, 어제부터 새로운 형식으로, 새로운 구성으로 또 인사를 드렸는데 어땠나요? 낯설 수도 있겠지만 신선한 모습으로 다가왔으면 좋겠고요. 오늘도 유익한 내용들 많이 준비했습니다. 그런데 메간 선생님, 어제 우리가 소셜미디어 이야기를 하면서 많은 걸 배웠는데 그중에서 제가 직접 선생님을 그 자리에서 follow, follow 했잖아요.
음. 네, 맞아요. 아, 네, 맞아요. 감사합니다.
네, you're welcome.
감사했습니까?
천만에요.
<laughs> 네.
그런데 어제 보니까 제가 유심히 메간 선생님이 올린 사진을 보니까 어디 재미있는 곳에 다녀오신 것 같아요.
네. 아, 네, 어제는 파티했어요.
음, 파티?
네.
You had a party?
I had a party.
아, 그렇군요. 그런데 왜 저는 초대 안 했어요?
아, 실수로는 현우 쌤이 전화번호 지웠어요.
아, 그렇군요.
예.
제 연락처가 없어서.
네. 네, 초대하고 싶었는데 그 못했으니까.
네. 네, I believe you.
네, 죄송합니다. 네.
믿을게요.
<laughs>
<laughs> 그런데 정말로 실수로 지운 거 맞다면 여러분도 이런 상황이 아마 있을 거예요. 누군가의 연락처를 가지고 있었는데 실수로 지웠을 경우 바로 오늘의 핵심 표현입니다. Today's key expression인데요. 한번 소개해 주시죠.
Okay, so today's key expression is I deleted your number by mistake.
음흠.
I deleted your number by mistake.
네, 잠시 후에 발음도 같이 배워볼 거고요. 관련 표현들도 배울 겁니다. 그런데 이 표현의 뜻은 제가 실수로 당신의 전화번호를 지웠어요 라는 말이죠. 네, 당신의 전화번호를 지웠어요까지만 그냥 말하면 음. 왜, 왜 제가 마음에 안 드셨어요? 이렇게 <laughs> 오해를 할 수 있으니까 실수로라는 말을 꼭 붙여줘야 됩니다.
Right.
네, 그래서 실수로 어떻게 붙이는지 또 공부를 해볼 건데요.
그렇지.
먼저 이 문장에 들어간 단어들이 몇 가지가 있잖아요.
맞아요.
지금 I deleted your number by mistake 여섯 개의 단어들인데 이 단어들 함께 보고 오겠습니다. 바로 vocabulary breakdown입니다. 네, 오늘의 핵심 문장인 I deleted your number by mistake. I deleted your number by mistake에 나오는 이 단어들을 소개를 해보겠습니다. 첫 번째 나오는 단어가 바로 I죠. 영어에서 가장 많이 쓰이는 단어 중에 하나라고 볼 수 있는, 여러분 다 알고 계실 거예요. 나, 저를 뜻합니다. 그래서 반말이라면 나라고 해석하시면 되겠고, 뭐 존댓말이라면 저라고 해석하시면 되겠고요. 다음으로 나오는 것이 바로 deleted입니다. deleted는 지웠다인데 원래 delete까지만 d를 빼고 쓴 것이 일반 사전형 또는 현재형이죠. 그래서 delete의 과거형이고요. delete는 뭔가 쓰거나 인쇄한 것 또는 입력한 것을 삭제하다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여기에서는 전화번호를 삭제한 건데 예를 들어서 I delete 또는 그냥 delete 써서 delete data 라고 쓰시게 되면 데이터를 삭제하다. 여러분 컴퓨터나 휴대폰에 있는 데이터가 있겠죠. 사진이라든지 어떠한 파일들 이런 것을 삭제할 때 네, delete라는 말을 씁니다. 그리고 메시지가 들어온 것이 있는데, 문자 메시지가 있는데 그것을 삭제한다라고 할 때에도 delete 하나니까 a message, delete a message. 만약에 여러 개를 동시에 삭제를 한다면 delete messages s 붙이면 되겠고요. 그리고 키보드 여러분 보시면 키보드에 따라 다른데 어떤 키보드는 그냥 delete가 써 있기도 하지만 del, 특히 대문자로 델이 써 있는 경우도 있거든요. 그런 경우에도 바로 이것을 델키라고 그동안 불러오셨다면 영어를 공부하고 계시니까 delete key라고 불러주시면 영어에 맞는 명칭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으로 나오는 것이 your죠. 네, 상대방의, 너의, 당신의 라는 말인데 그냥 you가 너, 당신이라면 you를 이제 소유하는 형태, 당신이 가지고 있는 당신의로 바꾼 것이 즉 you의가 된 것이 your가 되겠고요. 그리고 이제 당신의 이름이라고 말하고 싶다면 예를 들어서 your name, your name 또는 당신이 보낸, 당신에게서 온 당신의 메시지 이렇게 말하고 싶다면 your message, your message. 앞에 나왔던 delete 기억하시죠? 그래서 delete 만약에 your message 한다면 당신의 메시지를 지운다라는 말까지도 확장을 해볼 수 있겠어요. 그리고 그 다음으로 나오는 것 바로 전화번호입니다. Number라고 표현이 되어 있는데요. 여기서는 number가 바로 phone number를 가리키기 때문에 네, phone number. 원래 번호 하면 어, 내 등번호 아니면 내 반에 그 보통 학생들의 경우에는 반에 번호가 있잖아요. 학생 번호 삼십오 번, 뭐 십이 번 그 번호를 가리키는 건가? 그게 아니고 일반적으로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번호 그리고 남에게 주는 것은 전화번호죠. 그래서 phone number 또는 telephone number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어요. 그렇지만 telephone number 너무 길어요. phone number 좀 짧지만 아직도 길어요. 그래서 number라고 그냥 줄이게 되겠고요. 이 number는 명사 이외에도 동사로도 써서 번호를 매기다도 됩니다. 나중에 배울 기회가 있을 거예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by mistake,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죠. 이것을 명시해주지 않으면 상대방이 오해를 할 수 있겠습니다. 실수로라는 말이죠. By mistake. 원래 mistake 자체만 보면 실수가 되겠고 이제 실수, 그냥 실수, mistake 이렇게만 말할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뭐 누구의 실수다 아니면 실수였다 이런 말을 만들기 위해서 첫 번째 my mistake, my mistake 하시면 제 실수예요, 죄송합니다. 뭐 앞에 제 실수입니다 이런 말은 붙여야겠지만요. 그리고 상대방 탓을 할 때 your mistake, your mistake 또는 반대로 your mistake 아니에요. 당신의 실수 아닙니다. 뭐 미안해 하지 마세요. 이렇게 말할 때 쓸 수 있겠고요. 그리고 다른 사람이라면 his mistake, 그의 실수도 가능하겠고요.
이 by라는 것은 지금 by mistake를 배우고 있는데 일반적으로 도구, 방법을 가리킬 때 사용을 해서 예를 들어서 이제 mistake와 합쳐서 by mistake 하시게 되면 실수라고 하는 이 도구를 이용해서 또는 실수를 통해서 쉽게 실수로가 되겠죠. 그래서 by mistake, 실수로라는 뜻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단어들을 다 공부를 해봤는데요. 메간 선생님, 공부 조금 더 해보면 어떨까요?
Sounds like a great idea. 여기서 끝날 수 없겠죠?
네.
It's time for vocabulary plus.
플러스! 네, 여러분 그림을 함께 보시죠. 남성이 왼손에는 휴대폰을 들고 오른손에는 명함을 들고 일반 유선 전화기 앞에 서 있습니다. landline이라고 하죠. 그래서 landline phone 앞에 서 있는데 명함을 들고 휴대폰에 저장, 뭔가 전화번호를 저장, save 하려고 하는데 실수로 by accident 휴대폰에 있는 연락처를 반대로 모두 지우고 말았습니다. wipe 해버린 거죠. 당황하면서 유선 전화를 들고 landline 다시 나오죠. 친구에게 복구 방법을 물어보려고 전화를 하지만 전화번호가 잘못됐는지 틀린 번호라는 안내 메시지, wrong number라고 하는 메시지만 나옵니다. 정말 당황했을 것 같습니다. 전화를 했는데 지금 이 친구가 알려줘야 전화기를, 전화 그 연락처를 복구를 하는데 잘못된 연락처라고 나오니까요.
Mm-hmm. Mm-hmm.
이런 경험 있으세요? 전화번호 다 지워진 경험?
Of course. I think everybody has. 모든 사람 해본 건 것 같아.
아, 진짜요? 모든 사람이 해본 경험은 아니에요.
Really?
저는 그런 경험 해본 적 없거든요.
Ooh.
<laughs>
<laughs> And it's especially difficult because these days we don't memorize people's phone numbers. 요새는 다른 사람 전화번호 외웠진 않고, 외우진 않고.
맞아요. 맞아요. 외우죠. 그렇죠.
네.
저도 메간 선생님의 전화번호는 알고는 있지만 실제 알고 있는 건 아니고 그냥 <laughs> 맞아요.
No. 핸드폰 안에 저장했어요.
저장되어 있는 거죠.
<laughs>
공으로 시작되는 것 같은데 나머지, 네, 나머지는 모르죠.
맞아요. 공일공, 제로원제로, 땡땡땡.
<laughs> 네.
<laughs>
아무튼 오늘 Vocabulary Plus 오늘도 굉장히 재미있는 관련 표현들을 좀 소개를 방금 그림을 통해서 보신 건데요. 만나보신 건데 자세히 공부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표현은요. 바로 본문에 나왔던 by mistake하고 비슷한 표현입니다. By accident, 실수로라는 말인데 먼저 by를 보시면 by는 이제 어떤 도구나 방법을 표시해주는 말이에요. By. 그래서 여러분 뭐 어디를 간다, 교통수단을 나타낼 때도 by를 많이 쓰거든요. 그리고 두 번째 나오는 단어가 accident죠. Accident는 사고 또는 의도치 않은 일 또는 실수를 말합니다. 사고하고 실수의 차이는 좀 커요. 그래서 이게 정말 큰 사고인지 아니면 그냥 실수인지는 문맥을 보셔야 되겠고, 그래서 예를 들어서 교통사고다 그러면 traffic accident 또는 정말 의도한 것이 아니라 정말 순전한 우연이다 라고 할 때는 pure accident, 순수한 사고라고 하면 안 되겠죠. 그냥 순전한 우연이라는 말이 되겠고요. 또 관련된 그 다른 단어들 잠깐만 보시면요, 메간 선생님.
Okay, so, you know, in my opinion, okay, 원어민 입장에서는, in my, you know, experience as a foreigner, <laughs> by accident and by mistake are exactly the same.
Okay? So it doesn't matter which one you use. You can use by accident or by mistake. 똑같아요. Okay?
네, 오케이. <laughs> 둘 다 쓸 수 있는 표현이고요. 다음 표현 보겠습니다. 다음 관련 표현은 바로 save입니다. 저장하다라는 말인데요. save. Save는 여러 가지 뜻이 있어요. 첫 번째, 어떤 것이 손상을 입거나 손실될 수 있을 경우에 그것으로부터 구하다라는 말이 있고, 두 번째, 또는 돈을 이야기할 때는 저축하다, 모으다라는 말도 됩니다. 그리고 어떠한 파일을 지워지지 않게 저장하다도 되고요. 지금까지 구하다, 모으다, 저축하다 배웠고 이제 저장하다. 그리고 시간의 경우에는 이제 시간을 저장하는 건 아니고 아끼는 것을 말합니다. 그래서 시간을 아끼는 건데 좀 예문 또는 관련 표현으로 만나보죠. 메간 선생님.
Okay. So 다양한 것을 save 할 수 있어요. Okay. So the first one that we'll look at is save him. Okay. Save him. Or you could change it. Save her, save me. Okay. It can be changed many ways. Okay. And the next one is save money. <laughs> Save money. Okay. And the next one is save a file. Save a file. Okay. File with an F. Okay. Make sure you use this properly. File. Okay. And the final one is save time. Save time. One of my favorite things to do. All right. So, Hyunwoo, back to you. <laughs>
네, 여러분 뭔가 문서를 컴퓨터를 이용해서 작성하다 보면은 꼭 save 버튼 가끔씩 눌러줘야죠. 자동 저장이 없다면 save, 그것도 파일을 저장하는 것을 말합니다. 파일을 아끼다, 파일을 구하다 다 이상하죠? 맞는 뜻으로 이해하시면 좋겠고 쓸 때에도 네, 그렇게 생각하면서 써주세요. 다음 표현 보시면요. 네, wipe라는 표현이 나옵니다. wipe. 일반적으로 원래 뜻은 닦다예요. 닦다. 그런데 닦아, 뭐 휴대폰을 닦는다, 컴퓨터를 닦는다라고 했을 때 오해할 수 있는데, 왜냐하면 정보를 모두 지우다라는 뜻도 되거든요. 그래서 첫 번째 뜻은 먼지나 물기 등을 닦아내는 것을 말하고요. 청소하는 거죠. 뭐 깨끗하게 만들어주는 거. 그리고 데이터를 마치 닦아서 지워버리듯이 지우다라는 뜻이 됩니다. 데이터를 깨끗하게 만들어버리는 거죠. 그래서 사실 있어야 되는 데이터인데 사라지는 거죠. 그래서 이것을 가지고도 또 관련 표현도 만들어 볼 수 있겠죠? 메간 선생님?
All right. <laughs> So the first sentence we'll look at is wipe the floor. Wipe the floor. Wipe the floor. Okay. And the next one is wipe the computer. Wipe the computer. In this case, you can actually wipe the data from the computer, or you can actually wipe the computer as well. Okay, so back to Hyunwoo. <laughs>
네, wipe라고 하면 이렇게 컴퓨터 같은 경우에 정말로 청소하는 건지 데이터를 다 지우는 건지 오해를 할 수 있어서 만약에 밖에 나갔다가 왔는데 룸메이트가 어, 너 컴퓨터가 더러워 보이길래 좀 내가 wipe 해줬어 했는데 너무 깜짝 놀랄 수 있는 거죠. 뭐? 내 컴퓨터에 있는 데이터를 다 지웠다고? 그러니까 문맥이 중요한 거고요. 둘 다 같은 어, 표현으로 어, 나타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우다도 되고 청소하다도 되고요. 자동차에서도 wipe하는 것이 있죠. 앞 유리창을 이렇게 깨끗하게 해주는 것을 와이퍼라고 하는데 바로 영어에서도 똑같이 씁니다. 와이퍼. 그런데 두 개가 있으니까 wipers라고 하죠. wipers. 일본, 일반 표현은 와이퍼가 되겠고요. 다음 표현 보시면 네, 틀린 전화번호를 가리키는 wrong number를 그림 통해서 보셨습니다. 일단 wrong이라고 하면 틀린 거, 잘못된 건데 wrong, 네, 어떤 정답을 맞히려고 문제를 풀었을 때 틀리면 wrong이죠. 맞으면 correct가 되겠고요. 그 다음에 나오는 것이 number인데요. number는 아까도 소개했었죠. number, 숫자인데 phone number 또는 telephone number라고 해도 같은 표현이 됩니다. 그래서 전화번호, number, phone number, telephone number 여러분이 원하시는 것을 써주시고요. wrong을 이용해서는 어떤 말을 만들어 볼 수 있을까요?
Okay, so with word wrong, you can use so many sentences. So the first one is wrong person. Wrong person, right? The person you're looking for, it's not them. It's a 다른 사람, right? You call someone, is this mom? No, no, no. That's the wrong person. Okay, you can do that as well. Okay, the second one is wrong address. Wrong address. 다른 주소. In Korea, this happens to me a lot. I'll find an address and it's wrong. So bad. <laughs> Okay, the next one is wrong day. Wrong day. It's not saying today is wrong or these people are wrong. It just means it's not correct. Okay? It's a 잘못한 날짜, right? It's just not correct. All right? Back to Hannah.
네, 그래서 wrong이라는 말을 들었다고 해서 기분 나빠.